우리 열왕기하 19장 1절에서 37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595쪽 열왕기하 19장의 말씀, 오늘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갑니다.
9장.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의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앗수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 함을 듣고 립나로 가서 앗수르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립나와 싸우는 중이더라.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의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네가 들었나니 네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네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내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명절 잘 지나셨죠? 명절 지나고 오늘 새벽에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며 주님 의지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뜻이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31절에 있는, 지금 축복한 것처럼 31절에 있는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을 묘사하는 가운데 오늘 표현 가운데 아주 재밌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3절 한번 마지막을 보시죠. 3절에 보니까 이사야서에도 39장, 이사야서 39장인가요? 거기에도 나오죠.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아이를 낳으려면 힘주라고 그러잖아요. 요즘에야 병원에서들 나지만 옛날 뭐 사극 같은 거 보면 조금만 더 힘줘라, 힘줘라 그러면서 아이를 해산하는데, 해산할 때가 되었는데 힘이 없다. 이스라엘의 멸망을 묘사하면서 그렇게 표현해 놨어요. 힘이 없다. 해산할 때가 되었는데 힘이 없어서 해산을 못하는 아주 기가 막힌 상황을 표현하는 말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목을 보면 오늘 그 19장 위에 제목이 이렇게 붙어요. 왕이 이사야의 충고를 듣고자 하다. 히스기야 왕 위기의 순간에 이사야에게서 충고를 듣고 또 하나님을 찾아가요. 그래서 14절부터 보면 히스기야 왕이 편지를 받아보고 그 위협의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기도하는 내용이 14절 이하의 말씀에 또 나오고, 또 하나님은 그 기도한 것보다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18만 5천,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18만 5천이 하나님 하루 아침에 송장을 만들어 버리시는 이야기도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위기 순간에 하나님의 사람의 충고를 듣고자 했던 히스기야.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나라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왕이니까 가장 큰 거죠. 나라를 지켜야 되는데, 그런데 살아가면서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는데 그 문제에 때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동역자가 있는 사람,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기적과 도움을 볼 수 있는 사람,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살아가면서 물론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런 문제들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살아가면서 오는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문제가 있을 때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물론 환경이나 사람을 통해서 아니면 영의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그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 이거 정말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습니까? 저는 이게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들 있다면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큰 축복이죠. 이제 명절 지나고 다음 주부터는 여전히 방역수칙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금요일 날 또 발표를 내일 한다고 그러지만 소그룹 모임이라도 일단 허용되는 범위 내 안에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왜? 기도할 밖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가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려고 그래요. 어머니 기도회, 왜 어머니 기도회? 늘 기도하죠. 그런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머니의 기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기도해야죠. 나라를 위한 기도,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또 선거를 앞두고 보수적인 냄새가 납니다. 목사님은 진보 보수적이니, 그거 중요한 거 아니고요. 제가 그런 편에 서서 얘기하는 거 아니고, 금년 한 해 내내 나라를 위해, 제가 오늘 칼럼을 어제 타이핑하면서 주보에 이번 주에 낼 건데 디모데 전서 2장 1절부터 2절 말씀 보십시오. 기도는 늘 해야 돼요. 중보기도, 도고기도 늘 해야 돼요. 아마 교회에서 나라를 위한 기도 하자는 얘기 안 했어도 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동안 계셨을 거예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금년도 표어처럼 우리가 이제 좀 생각하면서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는 시간들을 좀 가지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간증하잖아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응답을 알잖아요. 오늘 말씀이 그겁니다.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구할 때 그 하나님을 체험하잖아요. 위기에 위기, 해산할 힘이 없대요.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는데 해산할 힘이 없대요. 그런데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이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한번 보죠. 14절부터 한번 보세요. 14절부터 19절까지 이 기도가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했나 보십시오. 위기 속에서 히스기야 왕이 지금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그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이거 좀 보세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보세요. 15절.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주관자 되신 하나님, 천지를 만국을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기도라고 하는 게 하나님을 찾는 거잖아요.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찾았던 것처럼 기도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기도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는 게 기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16절도 보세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가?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앗수르 왕 산헤립 왕이 이렇게 보낸 편지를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좀 들어보세요. 하나님 눈을 떠서 한번 보세요. 여기에 그렇게 나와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보시는 하나님이라고요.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요. 우리가 잘 살아야 됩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은 아시거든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행하는지를 아시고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쏟아놓는지를 아시는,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여기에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귀 기울여 들으시고 눈을 떠서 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고 있어요. 19절 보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천하 만국에 드러내게 하옵소서. 언제 드러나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찾을 때, 만국의 주인 되시고 천하 만물의 홀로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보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천하 만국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달라고 이사야가 이렇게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고 있어요. 이 기도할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보내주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20절부터 보면 보세요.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주시는 응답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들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는 내가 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듣고 하나님이 오늘 제목 제가 삼은 거 31절에 하나님의 열심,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거거든요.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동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편에서 일하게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이 쉬운 방법을 기도 안 하면서 살아요, 성도들이. 기도가 방법인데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기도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을 움직일 생각을 안 해. 그거 얼마나 어리석은 겁니까? 예를 들어서 집에 냉장고에 재료를 잔뜩 쌓아놓고 없어, 먹을 게 없어 그러고 있다 그러면 그거 얼마나 바보 같은 짓입니까? 꺼내서 요리해서 먹기만 하면 되는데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 들으시는데 기도하지 않는 거, 이게 죄죠. 사무엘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게. 기도 쉬는 게 죄라는 거예요. 기도 쉬는 게 죄. 우리 기도하면서 살아야 돼요. 왜? 기도가 방법이니까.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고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게 하니까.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다면요, 어리석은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 부르시면 다 들으시는데 오늘 말씀 속에 보세요. 20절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하나님 들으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응답하십니까? 22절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하나님은요, 남아있는 자, 이게 이사야서 보면 남아있는 자, 렘난트, 그루터기, 남아있는 자, 그들에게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깨어있는 자, 근신하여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뭐라고 응답하세요? 27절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아신다고 하나님, 다 아시는 하나님. 그 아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준비하시고요. 31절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룬, 기도하는 자에게, 남은 자에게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응답하시는 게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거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면서 33절에 보니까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시작할 때도 여호와의 말씀이 이렇게 임했다. 그리고 하나님 다 들으셨다고 말씀하셨고, 또 33절에 보니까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다 이렇게 축복의 말씀. 그리고 34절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더이라. 다윗을 위하여, 하나님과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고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다윗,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라는 게, 그래서 제 서재에 가면 그 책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 말씀대로 기도하라. 말씀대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이 신실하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허황된 거, 내가 꿈꾸는 거, 뭐 기대하는 거, 내가 마음에 갖고 싶은 거, 그 기도가 아니라 가장 빨리 신속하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때 응답도 빠르다는 거예요. 왜? 오늘도 나오잖아요. 34절에 있는 것처럼 늘 말씀하셨던 대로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데 그건 이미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로 나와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기도할 때 하나님이 둘러주신다. 가장 강한 거죠. 아무리 최신 무기가 있고 군사들이 많아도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둘러주시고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게, 그게 승리의 비결이에요. 보세요. 승리했잖아요. 어떻게? 35절 볼까요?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누가? 하나님이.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 한 번에 해결. 하나님은 한 번에 해결하시는, 한 번에 해결하실, 점진적으로도 하시지만 한 번에 끝내실 수 있는 18만 5천, 이 적은 숫자입니까? 엄청난 숫자죠. 18만 5천. 예. 엄청난 숫자 한 번에 해결하시는, 한 번에, 한 방에. 예. 우리가 좋아하는 말이죠. 한 방에, 한 방에 끝내버리셨어요. 한 방에. 예. 사람들이 다 한 방에 끝내려고 그러는데 엉뚱한 거 붙잡으면 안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 이게 기도가 다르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기도가 다르잖아요. 하나님 앞에 천지의 주관자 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들으시고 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이 만국의 홀로 하나님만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던 히스기야에게 한 방에 끝내버리시잖아요. 사람들이 한 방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제였나 그제였나 어디 가는데 차를 타고 가는데요, 차가 쭉 줄이 서 있어요. 줄이. 저 용인 어디 가는. 이렇게 보니까 저 줄이 왜 서 있지? 저기 뭐가 유명한 식당이 있나? 봤어요. 그랬더니 뭐가 있냐면 로또. 어떻게 아셨네? 혹시 가서 사지는 않으셨지? 야, 거기 기흥 그 어디 가는데요. 1등이 23번 나온 로또 명당이라는데 차가 줄을 쫙 서서 이 명절에 아마 세뱃돈 받은 거 가지고 나왔는지 기가 막히더라고요. 제가 옆에 아내에게, 야 여보, 사람들이 난 저 식당 유명한 식당인 줄 알았는데 어찌 저거 로또 명당인데 있더라고요. 줄을 쫙 서가지고 주차요원이 교회나 병원에만 <laughs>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 주차요원이 다 이렇게 하면서 로또 한 방. 사람들이 참 한 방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걸 보면서 왜 저럴까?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 끊이지 아니하는 은혜 주시는 게 있는데 사람들은 기대하는 게 그 사람 심리가 그런 것 같아요. 좀 어려운 때일수록 더 그럴지도 몰라요. 로또. 그게 아주 간판에 크게 써 있더라고요. 로또 명당이고요. 건물도 몇 층으로 돼 있고 사람들 거기 차 들어가는 거 정리하고 있고 1등이 23번 나왔다고 아주 그냥 전광판으로 반짝반짝 막. 야, 우리 믿음의 사람은요, 로또 줄 서는 사람이 아니라 간단해요. 오늘 이 응답이잖아요. 응답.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하나님 들으시면 돼요. 하나님 보시면 돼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홀로 하나님이시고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돼요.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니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정말 로또가 한 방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방에 끝내 18만 5천 여호와의 사자가 하루아침에 끝내버리셨다는 거예요. 자, 우리 그렇게 기도하자고요. 오늘 결론이 그겁니다. 기도의 위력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리라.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우리가 말씀 붙들고 기도하라니까요. 하나님 우리의 좋은 목자신 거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요새시고 나의 피할 바위시고 나의 산성이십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내가 주님 의지하고 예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큰 민족을 이루신 것처럼 모세에게 난 할 수 없어요 그랬지만 내가 사람도 붙여주고 아론도 붙여주고 내가 할 거다 지팡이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내가 가진 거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신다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가 쉬는 거, 그건 어떻게 보면 성도로서 직무유기고 주의 종들도 기도하지 아니하면 직무유기죠. 하나님 기도하라고 부르셨는데 기도할 때 음력으로 어느 목사님이 그런 글을 보내주셨던데 그래요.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래요. 우리 한국 사람, 동양 사람들은 루나 칼렌더, 음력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라는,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는, 간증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히스기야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기대합니다. 들으시는 하나님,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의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 보게 하시고, 아무리 큰 문제도 하나님 한 번에 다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 전능하신 엘샤다이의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에 큰 간증거리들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명절 끝나고 다시 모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부를 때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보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이름을 적어 정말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시고 주만 의지하고 의뢰하는 아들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하나님 하시는 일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보여지게 하시되 음력으로 설 지나며 다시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우리의 결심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으로 풍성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